팔백만 원이라고요? 회당. 이 한마디에 수많은 팬들이 멍해졌다. 한국 야구계를 대표하던 살아있는 전설, 이종범. 언제나 유니폼을 입고 그라운드에 있을 줄 알았던 그가 어느 날 갑자기 그라운드가 아닌 스튜디오 조명 아래 등장했다. 케이티 코치직을 내려놓고 JTBC 예능 최강야구 감독으로 전격 이적했다는 속보는 그 자체로 충격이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충격적인 건 그의 회당 출연료였다. 팬들은 경악했다. 분노와 실망, 배신감이 뒤섞여 야구 커뮤니티는 순식간에 들끓었다. 도대체 무엇이 그를 움직이게 했는가? 돈 때문일까? 아니면 그 이상의 무언가가 있었던 걸까? 이 선택은 단순한 이직이 아니었다. 그것은 한국 스포츠와 방송, 그리고 팬덤이라는 감정 공동체 사이의 충돌이자 균열이었다. 이제 그 충격의 전말을 깊이 파헤쳐본다. 레전드의 배신. 이 한 문장이 수십 년을 함께 해온 팬들의 마음을 산산조각 냈다. 그리고 그 이름, 이종범. 한국 야구 역사에서 살아있는 전설로 불렸던 이종범. 바람의 아들이라는 별명은 단순한 미사여구가 아니었다. 그는 선수로서의 화려한 기록뿐 아니라 수많은 팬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는 감정 그 자체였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여름, 그의 선택은 그 모든 것을 뒤흔들었다. 케이티비지 수석 코치 자리를 내려놓고 제이티비씨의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 감독으로 전격 이적. 이 소식은 단 하루 만에 야구 커뮤니티를 초토화시켰다. 단순한 커리어 이동이라고 보기엔 시점이 너무 나빴고 동기가 너무 불분명했으며 그 상징이 너무 컸다. 팬들은 묻기 시작했다. 도대체 왜 지금? 왜 하필이면 예능인가? 시즌 도중 팀이 순위 경쟁의 한복판에 있을 때 조용히 유니폼을 벗고 카메라 앞에 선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야구인이 아닌 방송인의 이미지로 다가왔다. 그리고 이 변화는 단순한 개인의 선택을 넘어 한국 스포츠 문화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지각 변동의 서막이었다. 많은 팬들이 그를 향해 배신이라는 단어를 꺼낸 것은 단순히 감정적 이유에서만이 아니었다. 이종범이라는 인물이 지닌 상징성과 그가 선택한 무대가 너무나도 극단적인 대비를 이뤘기 때문이다. 야구의 상징이 예능의 상징으로 이동한 순간 팬들은 단순한 인물 이동이 아닌 시대의 균열을 목격한 듯한 충격에 빠졌다.
그렇다면 왜 이종범은 이 선택을 했을까? 그리고 그 선택은 어떤 의미를 갖는가? 먼저 현실적인 문제부터 살펴보자. 케이비오 리그에서 코치들의 평균 연봉은 이천이십 년 기준 약 구천백만 원. 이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거의 오르지 않은 구조였다. 이종범 역시 한화 이글스에서 코치로 첫 계약했을 당시 연봉은 고작 오천만 원에 불과했다. 선수 시절의 화려함과 비교하면 지나치게 박한 대우였다. 반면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료는 전혀 다른 수준이었다. 최강야구의 톱급 출연자들은 회당 오백만 원 수준의 개런티를 받은 것으로 알려졌고, 감독 겸 중심 인물이 된 이종범은 보수적으로 계산해도 회당 팔백만 원 이상, 시즌 삼십 회로 계산하면 약 이억 사천만 원 수준. 이는 케이티에서 코치로 있을 때보다 두세 배는 높은 금액이다. 더는 월급쟁이가 아니라 프리미엄 콘텐츠 브랜드로 평가받는 위치에 올라선 셈이다. 여기서 팬들의 분노가 터져 나왔다. 단순히 돈을 더 받아서 갔구나라는 것이 아니다. 그를 평가한 기준이 더 이상 야구 실력이 아닌 방송 콘텐츠로서의 가치였다는 사실. 야구계에서 제대로 평가받지 못한 전설을 방송계가 더 높은 값에 사갔다는 현실. 이것이 팬들의 심장을 후벼 팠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모든 것이 설명되지는 않는다. 더욱 깊숙한 곳에는 감독이라는 상징이 있었다. 한국 프로야구에서 감독이란 오직 열 자리에만 허락된 무게감 있는 명함. 아무리 스타 선수였고 아무리 코치 경험이 많아도 쉽사리 오르지 못하는 자리였다. 이종범은 수년간 한화, 엘지, 케이티 등에서 코치 생활을 했지만 단 한 번도 정식 감독으로 임명된 적은 없었다. 그런 그에게 제이티비씨의 제안은 단순한 연봉 계약이 아니라 감독이라는 이름을 거머쥘 수 있는 드문 기회였다. 물론 예능이라는 한계가 있었지만 그는 리더십을 보여주고 야구 철학을 펼칠 수 있는 그림자 감독의 권한을 얻게 된 것이다. 그러나 팬들은 이 선택을 다르게 받아들였다. 감독이 되고 싶었던 야구인의 꿈보다 방송인이 되려는 스타의 욕망으로 보인 것이다. 예능이라는 무대는 그 진심을 제대로 전달할 수 없는 구조였고 결국 팬심은 차갑게 식어갔다. 이 상황에서 가장 크게 부각된 문제는 시점이었다. 시즌 중 팀을 떠난 것은 그 자체로 충격이었고 사전 고지도 없는 행보는 상도덕이라는 한국 특유의 정서의 정면으로 배치됐다. 한국 스포츠에서 유니폼을 입고 있는 자의 책임감은 법보다 무겁다. 할 수 있다고 다 해선 안 된다는 말처럼 이종범의 선택은 윤리적 잣대 위에 올려졌다.
그가 함께 일하던 이강철 감독과 동료 코치, 선수들을 등지고 예능으로 갔다는 사실은 팬들에게 기회주의자의 모습으로 각인됐다. 그리고 제이티비씨의 이미지가 겹쳐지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졌다. 제이티비씨는 최강야구의 원년 제작진과 결별한 이후 프로그램의 껍데기만 남은 상태였다. 장시원 피디, 김성근 감독, 이대호 등 팬들의 신뢰를 받던 인물들은 떠나 새로운 프로그램 불꽃야구를 만들었고 팬들은 자연스럽게 그들을 따라갔다. 그 와중에 등장한 이종범. 그는 제이티비씨에게 있어 마지막 승부수였다. 이름값, 경력, 팬층까지 그를 중심에 세우고 무너진 브랜드를 살려보려는 시도는 전략적으로는 이해 가능했지만 팬들의 눈엔 진정성 없는 포장으로 보였다. 진짜를 잃은 껍데기에 전설을 얹은 그 조합은 오히려 팬들의 분노를 더 자극했다. 팬들은 이름이 아니라 사람을 따라간다. 최강야구의 브랜드를 지킨 제이티비씨는 진정성을 잃었고 불꽃야구를 만든 장시원 피디와 김성근 감독은 새로운 신뢰를 얻었다. 콘텐츠의 중심은 아이피가 아니라 창작자와 팬의 감정적 연결임을 팬들은 행동으로 보여준 셈이다. 불꽃야구는 유튜브 생중계 동시 시청자 이십칠만 명, 티비 시청률 일 점 오 퍼센트를 돌파하며 대성공을 거두었다. 반면 제이티비씨는 출연진조차 공개하지 못한 채 팬들의 외면 속에 방황했다. 팬들의 선택은 명확했다. 콘텐츠를 만든 사람들, 진짜를 향한 선택이었다. 이종범의 선택은 결과적으로 팬덤의 윤리적 심판대에 서게 만든 결정이었다. 배신, 실망, 이젠 그냥 방송인일 뿐이라는 비판은 단순한 감정이 아닌 정서에서 윤리로, 윤리에서 공유된 판단으로 이어진 현대 팬덤의 작동 방식이었다. 그리고 그 속에서 이종범은 단지 인기를 잃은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세운 전설의 상징성을 무너뜨린 셈이었다. 이 사건은 끝난 듯 보이지만 여전히 진행 중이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건에서 여러 가지를 배워야 한다. 케이비오 리그는 레전드를 위한 제삼의 공간을 마련해야 한다. 명예직 멘토, 대사 등 엠엘비와 엔비에이처럼 그들이 리그 안에서 빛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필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레전드는 계속 외부로 유출될 것이다. 방송사 역시 콘텐츠의 진정성에 대해 다시 고민해야 한다. 브랜드는 이름이 아니라 사람이 만든다. 제이티비씨는 아이피를 지켰지만 팬의 신뢰는 잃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종범 본인에게 실력은 전설을 만들지만 기억은 팬이 만든다. 경기장 안에서의 전설은 완성됐을지 몰라도 그 이름을 지켜가는 방법은 이제부터 배워야 할지도 모른다.